AG 전동 사이드 스텝은 사이드 스커트 일체형 일석이조 동시만족이 되는 RV SUV 차량의 필수품 사이드 스텝입니다. 표면에 넓은 non-slip 고무 패드 적용으로 미끄럼 방지 효과가 있어 노약자분들이 오르고 내리시기 편리합니다. 사이드 스텝 장착 전과 장착 후를 비교해보세요. AG 전동 사이드 스텝은 사이드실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차량과 완벽한 일체감으로 퀄리티 및 안전성이 매우 우수한 제품입니다. 고정 브라켓은 전동 사이드 스텝 전문회사 윙스텝 브라켓을 사용하여 내구성 또한 우수합니다. 브라켓 자체 아연도금 처리로 부식에 더욱 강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발판 내부에 LED 조명이 매립되어 있으며 LED 점등으로 야간에도 편리한 승하차가 가능합니다. 사이드 스텝의 주목적은 편리한 승하차 효과도 있지만 dress up 효과도 함께 있는데요. 전동 사이드 스텝은 돌출이 되어 있지 않아서 순정 차량 그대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고가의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 전 실제로 보시고 사용해 보실 수 있게 저희 대원지프랜드에는 AG 전동 사이드 스텝 스커트 일체형이 장착되어 있는 샘플 차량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실제로 사용해 보세요. 장착하시는 동안 두 곳의 대기실을 이용하세요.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